안녕하세요, 코니입니다. 이 어니스를 만들려면 필요한 준비물이 구슬 한 개, 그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생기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 고요. 이렇게 구멍이 뚫린 하나 해서 앞에서 12개가 필요합니다. 우선은 첫 번째 얘랑 얘랑 얘를 해줍니다. 이렇게 얘를 얘를 해주고 이 두 개를 이렇게 해줍니다. 얘는 이 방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 두 개를 여기다 꽂아줄게요. 이렇게 여기도 꽂아주고 여기도 꽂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한 개 더 꽂아주세요. 여기서 이 구멍 안 뚫린 것을 여기다 놔줍니다. 여기다 끼워주고 얼추 이런 모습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를 꼭 잡아야지 이게 안 떨어져요. 그럼 여기를 딱 꽉 잡아줍니다. 여기서 이 구슬을 놔줄게요. 여기다가 이 구슬을 딱 넣어줍니다. 여기를 빼주시고 얘를 한 개 올려주세요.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고 얘를 좀 옆으로 해가지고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쏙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 스타트. 아니, 잠깐 스톱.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. 와. 그러면 이거 풀을 때는 그냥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고 이거 구멍 뚫린 거 한 개를 탁 하면 됩니다. 그럼 안녕.